엄마의 서랍.
저는 최유진. 서른네 세 여성으로 성격은 완벽주의자이고 책임감이 강해요. 대기업 마케팅팀 차장으로 단정한 외모에 늘 바쁘답니다.
저는 김순애, 육십이 세 여성으로 유진의 어머니예요. 성격은 과묵하고 인내심이 강하며 비밀이 많은 편이에요.
저는 박민준, 서른여섯 세 남성으로 따뜻하고 섬세하며 관찰력 좋은 성격입니다. 유진의 약혼자이고 직업은 건축가입니다. 차분한 말투가 특징이죠.
저는 이재석, 육십칠 세 남성으로 과거에 집착이 심하고 후회와 죄책감이 많답니다. 작은 서점 주인으로 수척한 외모를 가지고 있죠.
아침 밝은 햇살이 들어오는 현대적인 아파트 거실. 어떤 진실은 서랍 속에 숨겨진 채 수십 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서랍이 열리는 순간 우리가 알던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하죠. 유진이 서둘러 출근 준비를 하고 있다.
엄마, 저 회의 있어서 오늘 늦어요. 저녁은 알아서 드세요.
그래, 알았어. 아침은 먹고 가려무나.
시간 없어요. 회사 가서 먹을게요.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 순애는 혼자 남아 차려놓은 아침상을 바라본다.
요즘 애가 너무 바쁘네.
순애의 휴대폰이 울린다. 병원 이름이 화면에 뜬다.
네, 김순애입니다.
어머님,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한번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가족분과 함께 오시는 게 좋겠어요.
혼자 갈게요. 괜찮습니다.
회사. 유진의 사무실. 유진은 일에서만큼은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에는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죠.
유진 씨, 주말에 우리 어머니 댁에 인사 가기로 했잖아요. 장모님도 같이 모시면 어떨까요?
우리 엄마는 그런 거 불편해하세요. 우리끼리 가요.
장모님이랑 요즘 대화 많이 하세요?
뭐가 궁금하신데요? 우리 엄마는 늘 그러세요. 별일 없어요.
유진 씨, 가끔은 부모님도 외로우실 수 있어요.
민준 씨, 저도 지금 바빠요. 이따 통화해요.
병원 진료실. 순애 혼자 앉아있다.
췌장암 삼 기입니다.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라 수술도 어렵고요.
얼마나 남았나요?
항암 치료를 받으신다 해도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정도로 보입니다.
순애의 손이 미세하게 떨린다. 하지만 표정은 담담하다.
괜찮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는 길네요.
가족분들께 말씀하셔야죠. 혼자 감당하실 일이 아닙니다.
딸아이가 다음 달에 결혼해요. 그전에는 절대 알리고 싶지 않습니다.
저녁. 유진의 집. 그날 저녁 평범한 듯 보이는 식탁 위에 보이지 않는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엄마, 오늘 어디 다녀오셨어요? 점심때 전화했는데 안 받으셨던데.
아, 친구 만나고 왔어. 오랜만에.
그러셨군요. 아, 민준 씨가 이번 주말에 예식장 최종 확인하러 가자는데 엄마도 같이 가실래요?
아니야, 너희끼리 가거라. 엄마는 그런 거 잘 몰라.
네, 그럼 저희끼리 갈게요.
순애는 딸을 바라보며 복잡한 표정을 짓는다.
미안해, 유진아. 엄마가 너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이 주 후 주말 아침. 어떤 비밀은 우연히 발견됩니다. 그리고 그 우연은 모든 것을 바꿔놓죠. 유진이 엄마 방에서 청소를 하다가 오래된 서랍장을 열게 된다.
이 서랍은 언제 정리하신 거야? 엄마한테 물어봐야겠다.
서랍 안에서 낡은 병원 진단서, 약봉투들, 그리고 오래된 편지 한 통이 나온다.
이게 뭐지?
손이 떨리기 시작한다. 진단서에는 췌장암 삼 기라는 글자가 선명하다.
엄마, 이게 뭐야?
순애가 방으로 들어온다. 유진 손에 든 서류를 보고 얼굴이 굳는다.
유진아, 그건.
이게 대체 뭐예요? 췌장암이라고? 삼기라고요?
유진아, 진정해. 엄마가 설명할게.
설명이요? 무슨 설명을 하시려고요? 언제부터였어요? 왜 말 안 하셨어요?
한 달 전에 알았어. 너 결혼 앞두고 있는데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요? 엄마가 암이신데 그것도 삼기인데 그게 걱정이 아니라고요?
침묵이 흐른다.
유진아, 엄마는 괜찮아. 그리고 너는 내 인생을 살아야 해.
무슨 소리예요? 결혼은 미루고 지금 당장 병원 가요. 큰 병원으로 옮겨서 제대로 된 치료 받아야죠.
안 돼. 결혼은 예정대로 해. 그게 엄마 마지막 소원이야.
무슨 마지막이에요? 엄마, 제발.
그러곤 며칠 후 커피숍. 유진은 민준에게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다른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죠.
유진 씨. 나도 몰랐어요. 장모님이 그런 상황이신 줄.
저도 몰랐어요. 엄마는 항상 괜찮다고만 하셨거든요.
그런데 유진 씨 서랍에서 다른 건 없었어요. 편지 같은 거.
편지가 있긴 했어요. 근데 봉투만 있고 안에는 비어 있더라고요. 이상하게 재석에게라고 쓰여 있었는데.
재석, 혹시 장모님 옛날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엄마는 아빠 얘기를 한 번도 안 하셨어요. 그냥 어릴 때 돌아가셨다고만.
민준의 표정이 심각해진다.
유진 씨, 제가 며칠 전에 우연히 장모님을 봤어요. 어느 작은 서점 앞에서 한 남자분과 멀리서 마주 서 계시더라고요.
뭐라고요?
그냥 지나가다 봤는데 장모님이 우시는 것 같았어요. 그 남자분도.
그날 밤 유진의 집.
다른 게 또 있을 거야. 엄마가 숨기신 게 이것뿐일 리 없어.
서랍 뒷면에 테이프로 붙어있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발견한다.
이건
사진 속에는 젊은 순애와 한 남자가 웃고 있다. 뒷면에는 글씨가 적혀 있다. 천구백팔십구 년 순애와 재석. 우리의 시작.
재석 이 사람이 재석?
그 순간 유진이 알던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엄마의 과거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까지. 다음 날 유진은 민준이 말한 서점을 찾아간다. 진실을 찾아가는 길은 항상 떨립니다. 알고 싶으면서도 알고 싶지 않은 그 경계에서 작은 서점 앞 재석서점이라는 간판이 보인다.
재석 서점 설마.
유진이 문을 열고 들어간다. 책장 사이로 한 남자가 보인다.
어서 오세요.
유진과 눈이 마주친다. 재석의 얼굴이 굳는다.
유진이?
저를 아세요?
모를 리가 없지, 내 딸인데.
유진의 다리에 힘이 풀린다.
무슨 말씀이세요?
진정하고 앉아보겠니? 내가 설명하마.
서점 안. 두 사람이 마주 앉아 있다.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처음부터요. 당신이 누구고 우리 엄마랑 무슨 사이였는지.
삼십 년 전, 나는 당시 대학원생이었고, 내 엄마는 식당에서 일하는 아르바이트생이었어. 우린 사랑했어, 진심으로.
그래서요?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내 부모님이 반대하셨어. 집안이 다르다고, 학벌이 다르다고. 나는 비겁했어. 부모님 뜻을 따랐지.
그래서 엄마를 버리신 거군요. 뱃속에 아이가 있는데도.
변명할 수 없어. 나는 비겁한 인간이야. 그 후로 나는 결혼도 안 하고 이렇게 너희를 멀리서 지켜봤어.
지켜보기만 하셨다고요? 삼십 년 동안요?
이거 한번 봐주겠니?
수첩을 펼치자 유진의 학교 졸업 앨범 사진, 대학 입학식 사진, 취직 기사 등이 붙어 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순간을 나는 알고 있었어. 멀리서나마.
이게 뭐예요? 이게 아빠 노릇이에요. 돈 한 푼 안 보내고 얼굴 한 번 안 비치고 이렇게 몰래 지켜보기만 하는 게 사랑이라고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혼자서 저 키우시느라 온갖 일 다 하시면서 엄마 손이 얼마나 거칠어졌는지 허리가 얼마나 굽었는지 당신은 알기나 해요.
알아, 다 알고 있어. 그래서 더 다가갈 수가 없었어.
잠시 동안 침묵이 흐른다.
엄마가 지금 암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뭐?
췌장암 삼 기 길어야 일 년이래요. 그것도 모르고 계셨겠죠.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셨으니까.
재석이 주저앉는다.
순애가 순애가.
이제 알았으면 됐어요. 다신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당신은 우리 인생에 없는 사람이에요.
유진이 문을 박차고 나간다. 진실은 때로 너무 잔인합니다. 그리고 그 진실 앞에서 우리는 무너지죠. 그날 밤 유진의 집. 유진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다. 순애가 거실에 앉아있다.
유진아, 어디 갔었니? 연락도 안 되고.
재석서점 거기 갔다 왔어요.
순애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어떻게 알았니?
서랍 뒤에 붙어있던 사진이요. 순애와 재석이라고 적힌 그 사진 말이에요.
유진아.
왜 말 안 하셨어요? 제 아빠가 살아있다는 걸, 그 사람이 우리를 버렸다는 걸 왜, 왜 평생 숨기신 거예요?
너한테 상처 주고 싶지 않아서.
상처요. 지금 이게 상처가 아니에요. 삼십 년 동안 거짓말 속에서 산 게 상처가 아니라고요.
미안해, 유진아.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는
왜 혼자 다 감당하려고 하세요? 아빠 없이 저 키우시는 것도, 암 진단 받으신 것도 왜 다 혼자?
두 사람 모두 울고 있다.
너만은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어. 엄마 때문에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엄마, 저도 엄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 때문에 인생 다 버리시고.
아니야. 엄마는 행복했어. 너를 키우는 게 엄마한테는 제일 큰 행복이었어.
며칠 후 재석의 서점. 재석이 혼자 앉아 유진의 사진들을 보고 있다. 문이 열린다.
재석 씨,
순애 순애야.
오랜만이에요.
너 유진한테 들었어, 아프다고.
그래서 왔어요. 당신한테 할 말이 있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순애야 내가.
사과는 필요 없어요. 이미 다 지난 일이니까.
나 때문에 너 혼자 유진이 키우고 고생하고. 내가 얼마나 비겁한 인간인지.
처음엔 원망했어요. 정말 많이. 밤마다 울면서 왜 나만이라고 생각했죠.
미안해.
근데 유진이 크는 걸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이 아이를 지키는 게 내 인생의 이유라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순애야.
오늘 온 건 한 가지 부탁 때문이에요.
뭐든지 말해줘.
제가 없어진 후에 유진이 곁에 있어주세요. 아빠로서가 아니라 그냥 지켜봐주는 사람으로.
내가 그럴 자격이 있을까?
자격은 없죠. 하지만 유진이에게는 당신밖에 없어요. 제가 없어진 후엔.
약속할게. 내 남은 인생 모두 유진이를 위해 쓸게.
늦었지만 고마워요, 재석 씨.
병원. 순애의 병실. 순애는 결국 입원을 했습니다. 유진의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유진이 병실에 들어온다. 순애는 침대에 누워있다.
엄마, 오늘 컨디션 어때요?
괜찮아. 내 손 한번 잡아볼까?
엄마 손 많이 거칠어졌네.
이 손으로 널 키웠는데 거칠 수밖에.
엄마, 결혼식 미룰게요. 엄마 나으실 때까지.
안 돼. 예정대로 해야 해.
하지만.
유진아, 엄마 소원이 뭔지 알아? 하얀 드레스 입은 내 모습 보는 거야. 그게 이루어지면 엄마는 아무 미련 없어.
엄마.
엄마가 널 키우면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 힘들었지만 너무 행복했어. 알지?
네, 엄마.
한 달 후 결혼식 날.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때로 가장 슬픈 순간과 함께 찾아옵니다. 웨딩홀. 순애가 휠체어에 앉아있고 유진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나온다.
우리 딸, 정말 예쁘다.
엄마.
이리 와봐. 내 딸.
유진이 엄마 옆에 무릎을 꿇는다.
엄마가 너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어.
뭐예요, 엄마?
고마워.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엄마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어줘서.
엄마, 제가 더 고마워요. 저를 이렇게 키워주셔서.
이제 행복하게 살아. 민준 씨랑. 그리고
순애가 멀리 서 있는 재석을 바라본다.
아빠도 있으니까 혼자가 아니야.
유진이 재석을 바라본다. 재석도 눈물을 흘리고 있다. 식이 시작된다. 순애는 휠체어에 앉아 딸의 모습을 바라본다. 그날 순애는 자신의 모든 것을 이루었습니다. 딸의 행복, 그것이 그녀 인생의 전부였으니까요. 세 개월 후 묘지 앞. 유진, 민준, 그리고 재석이 묘지 앞에 서 있다.
엄마, 오늘 민준 씨랑 신혼여행에서 찍은 사진 가져왔어요. 엄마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장모님, 유진 씨 제가 잘 돌볼게요. 약속드립니다.
순애야, 너와 함께하지 못한 삼십 년이 너무 후회돼. 하지만 약속대로 유진이는 내가 끝까지 지킬게.
고맙습니다.
유진아.
엄마가 당신을 용서하셨으니까. 저도 조금씩 해볼게요, 아빠.
재석이 눈물을 흘린다. 재석의 서점. 유진이 서점 문을 연다.
여기 정리 좀 해야겠어요.
네가 왜?
엄마가 남기신 편지 읽었어요.
이 서점 지켜달라고 당신이 평생 지켜온 거니까.
순애가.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날 쓰신 거예요. 저한테 준 편지에.
편지를 펼친다.
유진아, 엄마가 너에게 남기는 마지막 부탁이야. 내 아빠를 용서해줘. 그 사람도 피해자였어. 사랑했지만 용기가 없었던. 그리고 평생 후회하며 살아온 사람이야. 엄마는 그 사람을 이미 용서했어. 이제 너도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우리 딸.
유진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삼십 년 늦은 부녀관계.
고맙다, 유진아.
두 사람이 서점 정리를 시작한다. 어떤 사랑은 표현되지 못한 채 숨겨집니다. 어떤 후회는 평생을 따라다니죠. 하지만 용서는 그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일 년 후 서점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고 간판에 순애 서점으로 바뀌어 있다. 유진이 배가 불러온 모습으로 서점에 들어온다.
아빠, 저 왔어요.
유진아, 오늘 검진은 어땠어?
딸이래요. 엄마 닮은 딸.
순애를 닮았으면 참 좋겠구나.
이름은 순아로 지으려고요. 엄마 이름에서 한 글자.
좋은 이름이다. 순애도 좋아할 거야.
장인어른, 오늘 저녁은 같이 하시죠.
그래야지, 우리 손녀 위해서라도.
세 사람이 함께 웃는다. 나레이션 마지막으로 깊게 서랍 속에 숨겨졌던 비밀들은 이제 모두 빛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빛 속에서 새로운 시작이 만들어졌죠. 사랑은 때로 늦게 도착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도착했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들일 용기가 있다는 것이니까요. 어떤 비밀은 사랑으로 숨겨지고 어떤 진실은 용서로 치유됩니다. 우리 모두의 서랍 속에는 아직 열지 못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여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